좋다. 안녕하십니까, 까까샤됴TV 까까입니다. 자, 오늘 매일 저와 함께 운동하시고 매일 저와 자전거를 함께 타시는 형님 자전거, 자, 소개 좀 하겠습니다. 산타크루즈 노매드 CC. 자, 브레이크는 호프 M4 4P 달려 있습니다. 전 개인적인 생각에 호프 브레이크가 가격 대비 소음도 심하고 수리비가 장난 아니어서 비추합니다. 한번 고장나면 수리 기간도 상당히 길고요. 패드 값도 시마노보다 한 1, 2만원 정도 더 비싸죠. 샥은 락샥 165mm 장착되어 있고, 이 정도면 대한민국에서 어디에 다 가죠. 리어 샥은 170mm 짜리 꽂혀 있습니다. 자전거 상당히 이쁩니다. 색깔도 그렇고 산지 좀 오래되셨죠. 안장은 가변 10호가 장착되어 있고, 참 내려올 때 편하죠. 안장 시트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이음새도 좋고, 이 호프 브레이크, 이쁩니다. 색깔하고 가격만 좀 싸면 좋은데 가격대 너무 비싸요. 호프 브레이크. <laughs> 자, 페달 잘 돌아가고, 이 정도면 대한민국 산 어디든 가겠죠. 자, 제가 타고 있는 자전거 라피에르 427. 저는 carbon body가 아닙니다. Carbon body는 이렇게 이음새가 용접된 부분이 없죠. 저는 이음새가 보면 용접된 자국이 있습니다. 가난해서 카본차를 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샥은 폭스샥 150mm? 아마 150mm 알고 있습니다. 달려있고. 자, 제 자전거 브레이크는 시마노 XT 브레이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니, 호프에 비해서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고 성능도 호프고 못지않게 잘 잡힙니다. 소리도 안 나고. 그리고 리어 쇼크도 폭스 걸로 장착되어 있고, 자, 저도 안장은 가변 10호 되어 있습니다. 내려올 때 상당히 편하죠. 그리고 아무 문제 없이 몇 년 동안 저를 태우고 다닌다면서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려가는 길도 있는가 봐, 옆으로.